안녕하세요. 암을 이기는 사람들의 아미사입니다. 샐러리는 한국인의 밥상에 자주 오르는 채소가 아닙니다. 마치 한약 같은 독특한 냄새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샐러리의 항암 효과를 알고 나면 매일 아침 샐러리를 갈아 마시게 될 것입니다. 미나리과에 속하는 샐러리는 예로부터 류마티스 관절염, 방광염, 요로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 자주 사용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현대의학에서 샐러리에 함유된 성분들이 항염, 항암 효과를 보인다는 것이 연구를 통해 증명되고 있습니다. 샐러리에 함유된 아피제닌이라는 성분은 아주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합니다. 암세포의 성장, 증식, 전이를 억제하고 비정상 세포가 스스로 자살하도록 하죠. 심지어 샐러리의 아피제닌이 폐에 생긴 암세포를 직접 공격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백혈구의 활동성을 높여 면역체계를 강화합니다. 면역체계를 교란하는 일반 항암치료제보다 우수한 천연 항암제인 셈입니다. 끝이 아닙니다. 샐러리는 혈압이 잘 떨어지지 않는 고혈압 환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샐러리에 함유된 부틸프탈라이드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내려주는 천연 혈압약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샐러리를 잘 먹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샐러리는 특유의 향 때문에 단독으로 먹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와 함께 갈아서 레몬즙과 꿀을 살짝 탄 샐러리 주스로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유명한 스타들이 매일 아침 샐러리 주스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암을 이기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암 이겨냅시다. 화이팅!